혹시최근김지원이항상목을가리고다니는걸눈치채셨나요? 그뒤에는세가지놀라운비밀이숨겨져있습니다. 최근 김지원은 공개석상에 나타날 때마다 스카프나 이어폰으로 목을 꽁꽁 가리고 나타나 이 평소와 다른 행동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첫째, 많은 네티즌들은 최근 김수현과 김새론 사건을 떠올렸습니다. 그 사건으로 김지원과 김수현의 연애설이 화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둘째, 김수현이 연애설을 공식 부인한 후에도 논란은 계속되었고 그때부터 김지원은 자주 목을 가리기 시작했으며 최근에는 하인 스타일 의상까지 시도해 더욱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일종의 암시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단순히 건강을 위해 목을 보호하는 것일 뿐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김지원이 목을 가리는 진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